안녕하십니까. 탐구철학입니다. 오늘은 중국 인터넷 플랫폼에 대하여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중국 인터넷 플랫폼을 검색하다 보면 왜 그렇게 많은 잔인하고 징그럽고 변태적인 것들이 적나라하게 보이는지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생각하고 연구한 결과 중국 인터넷 플랫폼에 나와 있는 모든 몰상식, 몰자각, 몰개념들이 중국의 현실을 대변하는 것이라는 결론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중국 사람들이 인터넷에 중독이라 된 것처럼 휴대폰에 파묻혀 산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느 나라나 모두가 똑같이 휴대폰에 파묻혀 사는 건 마찬가지지만 유독 중국 사람들은 휴대폰으로 불필요한 쾌락을 많이 찾는다고 생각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중국 정부는 휴대폰에다 세상에서 제일 몰상식하고 몰자각하고 몰개념된 영상들을 무자비하게 배포한다는 것이죠. 이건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바로 중국인들에게 방향을 제시하는 것이죠. 너희들은 이렇게 살아야 하고 이렇게 생각해야 하고 이렇게 행동해야 한다는 평생의 좌표를 지정해 주는 것이나 다름없다는 것이죠. 틱톡을 중국에서 왜 개발을 했겠습니까? 유튜브는 어차피 미국의 플랫폼이라서 제어장치가 없기 때문에 중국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예 유튜브는 중국에서 퇴출시키고 중국판 유튜브들을 만들어서 중국 사람들이 마음대로 볼 수 있게 철학을 제외한 몰상식한 영상들만 만들고 배포하게 했다는 것이죠. 민주주의 사회는 어떻게 하면 인간이 정직하고 바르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에 좌표를 두고 사회 질서를 정돈하고 최소한 몰상식이 침투하지 못하게 대중방송이나 대중플랫폼에 모자이크 처리 혹은 나이 제한 등 여러 방면으로 올바른 사회를 만들어가거나 바람직한 제도를 마련하려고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인간을 위한 국가이고 인간을 위해 존재하는 정부라면 인간의 올바른 가치관 혹은 인간의 정직한 인생관을 찾아가도록 방향을 설정하거나 방향을 제시해야 한다는 것이 진정으로 국가기관이 해야 할 일이 아닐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국가가 나서서 몰상식을 부추기고 몰개념을 조장하면 국가기관이 존재해야 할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나는 가끔씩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만약 중국에 살았다면 지금도 나는 이런 몰상식을 정당하다고 생각하면서 공산당이 설계한 중국의 사회 질서를 찬양하고 노래하고 있겠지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으로 공포스럽고 황당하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인간으로서 가져야 하는 올바른 가치관은 가질 수가 없고 인간이 인간으로서 지켜야 하는 바람직한 행동 양식을 가질 수가 없다는 것이 인간이 인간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짐승이 인간의 탈을 쓰고 인간 행세를 한다는 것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왜 중국이 이딴 식으로 중국 사람들 취급하는 것일까 하는 것입니다. 중국 사람들도 정당한 인간으로 살아가면 안 되는 것일까요? 꼭 이런 식으로 인간을 쇠뇌시켜서 개돼지로 인간이 인간 세상을 살아가게끔 정당하지 않은 방법을 모색해야 하는 것이었을까요? 하지만 중국 역사를 보면 중국인들이 저렇게 살아가는 것이 이해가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민족들은 단일민족으로 정체성이 확고하다 보니 스스로 규범을 정하고 규칙을 설정해서 인간으로서 살아가야 하는 기본 양식을 갖추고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중국은 여기저기서 침략해 내려온 이민족들이 오래 버티지 못하고 쫓겨나면 섞이고 섞이고 하다 보니 모든 사람이 의심스럽고 모든 사람이 경계 대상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믿음체계가 형성되지 못하고 올바른 상식이 자리 잡지 못했다는 것이죠. 서로가 믿지 못하는 인간들이 모여서 살다 보니 서로가 잘 되는 꼴을 볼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 어떤 인간이 왕이 되더라도 연민을 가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단일 민족으로 살아온 것도 아니고 서로를 위해서 희생할 정도로 싸워온 정도 없기 때문에 항상 마음속에는 절대 그냥 두지 않을 거야, 혹은 언젠간 내 손에 죽을 거야 하는 복수심리만 키워왔다고 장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누구 하나 잘 되는 꼴을 못 본다는 것이죠. 설사 내가 왕이 되더라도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이간질을 해서 서로 물고 뜯고 개처럼 싸우게 할까 하는 심리만 밑바탕에 깔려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아니면 어떻게 인터넷 플랫폼 하나만 가지고도 인간의 심리를 변태적인 심리로 조작하려 하고 인내심과 참을성이 없이 항상 분노에 차서 치고 받고 싸우기만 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시진핑이 지금 잘하고 있으니 조만간 중국을 지옥으로 보내고 인간이 살 수 있는 새로운 중국으로 동아시아의 평화를 가져왔으면 하는 바람일 뿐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